여러분, 종교인들은 그들은 열심히 지금도 신을 설득시키고 있습니다. 신을 감동시켜야지만이 그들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신의 바짓가랑이를 붙들어야지만이 신이 나를 긍휼을 베풀어 준다라는 그런 생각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그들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놀라운 말씀을 전할 터인데요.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는데요. 창세 전에, 하늘과 땅이 생기기도 전에 하나님은 허병호를 기억하셨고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셨고 여러분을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필요를 창조가 되기도 전에, 인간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모든 필요를 이미 다 공급을 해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인류가 창조되기도 전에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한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인데, 우리가 만들어지기도 전인데, 우리가 형성되기도 전인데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신 거예요. 그리고 창조 전에 이미 공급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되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택하셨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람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사람이 존재하기도 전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선택하셨다는 뜻은 인간이 죄를 지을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 죄 사함이 필요한 것을 아시고 인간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죄 사함을 공급해 버린 거예요. 죄 용서를 공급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은혜가 믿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죄사함 받기 위해서 지금도 신앙생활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왜 지금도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설득시키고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또 죄 구원 받았느냐고 물어보면 왜 대답을 못하는 걸까요? 구원이 은혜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가 존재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은 구원을 예정하셨어요. 그리고 때가 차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요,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계산해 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구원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존재하기도 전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해야지만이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 것이 아니고 이미 구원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이 믿어지는 게 구원입니다. 대부분 구원 받았다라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뭔가 스스로 뭔가 실수를 하면, 아, 나 버려지는구나, 구원을 잃어버렸구나, 이런 생각들이 왜 갖냐면 구원이 은혜라는 거, 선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걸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내 행위 가지고 흔들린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죠. 어떤 조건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흔들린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죠. 여러분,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왜 기도하는 줄 아세요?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릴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선을 고정해서 내 마음을 다 쏟을까요? 우리가 변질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마음을 돌이, 돌이켜가지고 마귀를 사랑하고 죄를 사랑하고 육신을 사랑하고 악한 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선을 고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원이 안전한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사랑이 허병호와 같다면 여러분, 어떻게 구원이 보장받을 수 있겠습니까? 기분 좋을 때야. 사람은 기분 좋으면요, 다 용서돼요. 안 그래요? 조금만 기분 나빠 보십시오. 인연 끊어버려요. 아예 대화조차도 안 해요. 그게 인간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의 사랑과 달라요. 우리가 존재하기도 전에, 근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죄에 넘어질 걸 아셨어요. 정말 미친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어리석게 살 걸 아셨어요. 우상을 섬길 걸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게 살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미리 선택하신 거예요.
여러분, 은혜라는 건 하나님 우리를 다 지켜본 다음에 주신다면 그게 어찌 은혜겠습니까? 보상이죠. 우리가 존재하기도 전에 은혜가 공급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구원이에요. 여러분, 구원이, 구원이, 구원의 기초가 단단해야지만이 이단에 안 넘어가요. 잘못된 교리에 안 넘어가는 거예요. 누가 이 말하면 이리 끌려가고 누가 저 말하면 왜 저리 끌려가느냐? 구원을 오해하는 거예요. 구원이 내 행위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누가 무슨 말만 하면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겁니다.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은혜라서 감사가 하는 거예요. 은혜 아니면 다윗도 못 써요. 은혜 아니면 아브라함도 못 써요. 은혜 아니면 베드로 근처도 못 가요. 예수님을 욕을 했어요. 십 원짜리 이십 원짜리 욕하면서 손가락질하면서 저주하며 욕했다 그랬어요. 그런 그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지옥의 뚜껑이 바로 열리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한 번 우리에게 주시기로 결정한 은혜는 현재 일이든 장래 일이든 능력이든 높음이든 깊음이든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구원에 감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제가 하나님 앞에서 길을 걸어가다도 울 때도 있고 운전하다가도 울 때도 있고 왜 그러냐면 너무 고마워서 그래요. 정말 견고한 사랑이 나를 붙들고 있다는 게 믿어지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았잖아요. 예수님은 영 안에 신성의 충만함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의 피 한 방울이면 인류의 모든 죄 다 제거돼요. 제거되고도 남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창에 찔리셔가지고 물과 피를 다 쏟아내버리셨을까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값을 다 계산했기 때문에 그래요. 더는 피가 소용없기 때문에, 더는 죄사함을 위해서 피를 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 쏟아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인류의 모든 죄값이 이미 다 계산돼 버렸습니다. 무당을 믿는 사람도, 어떤 죄를 지은 사람도, 히틀러도요. 그 우리가 보기에 정말 악한 사람들도 이미 죄값이 다 계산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내 죄값을 계산해 주셨다라는 게 믿어지면 구원받습니다. 그가 누구라도 하나님은 조건 따지지 않고 구원의 효력이 그 안에서 발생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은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은 나만의 피난처가 아니고 나만의 요새가 아니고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의 피난처요, 모든 사람의 요새요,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피난처가 되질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내 피난처라고 믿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행동이 달라집니다. 생각이 달라져요. 마음이 달라져요. 하나님이 내 요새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어떤 두려움도 한 길로 갔다가 일곱 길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구원은 행위가 아니에요. 은혜입니다. 만약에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한다면 저주받습니다. 심판받습니다. 끊어집니다. 근데 제일 안타까운 사람들은 누굴까요? 정말 행위로 구원받기 노력했던 사람들. 사도 바울이요, 갈라디아에서 뭐라 그런 줄 압니까? 예수만 믿어서 어떻게 구원받겠느냐? 행위가 있어야 된다. 이게 두 개가 서로 양쪽에서 움직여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어떻게 예수만 믿어 구원받겠느냐 하는 사람을 위해서 편지를 썼잖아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받을 것이다. 심판받는다. 아예 잘라져 나가버린다. 이런 무서운 표현한 겁니다. 왜 구원 행위가 아니냐면 사람이 율법 행위로 의롭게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되는 줄 알므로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것은 우리가 율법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자 함이라. 율법 행위로는 어떤 육체도 의롭게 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떤 육체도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의롭게 되려고 노력하는 게 이제 멈추셔야 됩니다. 의롭게 되려고 노력하는 건 종교고요. 의롭게 되었다라고 믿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구원받기 더 노력하는 건 종교고요. 구원받았다라고 믿는 것은 기독교라는 겁니다. 이미 구원을 주셨어요. 육체의 노력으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제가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어, 일 장 오 절에 보면 자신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아들로 입양하셨다 그랬잖아요. 아들이 되는 것은 이미 창, 창조 전에 예정이 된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안 돼요. 다른 이름은 안 돼요. 안산홍, 장길자, 이 두 부부가 지금 미쳐가지고 어, 자기들이 하나님이라 그러고 하나님 어머니라 그러는데요. 미친 거예요. 이만희, 이만희 이 사람이 성령으로 다시 온 그리스도라 그러는데 미친 거예요. 그리고 문선명이 한학자, 이 두 부부도 참 어머니, 참 아버지 그러면서 오메 그 제가 그, 그, 그 통일교 압수수색 들어갔을 때 그 궁 앞에서 통곡하며 울며 기도한 사람들 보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볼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어, 자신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사랑하는 자 안에서 받아주셨다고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무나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을 받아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보면 우리가 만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고자 하다가 우리 자신 또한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런 까닭으로 그리스도께서 죄의 사역자가 되시느냐? 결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믿으면 그가 누구든지 구원받아요. 이건 법적인 약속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걸만 믿어야 돼요. 여기다가 영 점 일도 더하면 안 돼요. 자신의 행위, 자신의 노력, 자신의 공로를 더하면 그가 누구라도, 그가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 할지라도 저주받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 그렇게 말씀해 놨어요. 구원은 이미 창조 전에 예정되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거예요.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은혜로 주신 거예요. 이걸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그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가 그분의 피를 통해 구속 곧 죄들의 용서를 받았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에 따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통해 인류의 모든 죄가 끝이 났습니다. 죄들의 용서를 받을지도 모른다가 아니고 이미 죄사함이 끝났어요. 죄값 이미 다 치러졌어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지만 우리가 회개하면 왜 죄사함의 효력이 발생한 줄 아십니까? 죄값이 계산됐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모든 죄값이 계산됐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면 용서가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이 생기기도 전에 우리의 필요를 아셨어요. 내가 지금 고민하는 거 하나님이 만물이 창조되기도 전에 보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심하고 힘들어하는 거 하나님이 그걸 이미 다 보셨어요. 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모든 필요가 다 공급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돼요. 구원은 죄에서만이 구원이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근심도 말고 염려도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이미 창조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여러분 만약에 병으로 끙끙 앓고 있다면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창조 전에 내가 아플 걸 아시고 필요를 공급하셨다라는 거, 이미 치유를 공급하셨다라는 걸 믿을 때 초자연적인 치유가 일어나요. 근데 왜 치유가 안 일어난 줄 아세요? 안 믿어요. 증상을 믿어요. 몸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만 믿어요. 하나님 말씀 안 믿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치유를 공급하셨어요. 이걸 믿고 돌파하셔야 됩니다. 폐암으로 수술받아도 괜찮아요. 뭐 항암 치료하겠어도 괜찮아요. 뭐 큰 뭐야 병에 걸려도 괜찮아요. 이미 예수님께 내가 아플 것을 아시고 치유를 공급해 주셨다라고 믿으면 초자연적인 치유가 일어나요.
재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업하신 분들은 정말 피가 거꾸로 솟을 때가 있을 겁니다. 정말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일꾼들을 월급을 줘야 되는데, 또 사업하다 보면 돈도 빌리잖아요. 이것도 갚아야 되는데 이런저런 염려들이 많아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이미 공급하셨어요. 내가 재정적인 것을 압박당할 걸 이미 보셨고 이미 은혜를 공급하셨어요. 믿으면 초자연적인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 제가 저번 주 그 말했죠. 이삭이 목축업자예요. 농사를 한 번도 안 지어봤어요. 근데 양떼를 데리고 소떼를 데리고 어, 이집트로 내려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이삭아, 내려가지 말고 그랄에 멈춰라. 내가 너를 돕겠다 라는 말씀을 믿고 그랄에 멈췄는데요. 그때 당시 그랄이 땅이 짝짝 갈라졌고 아마 이삭의 짐승이나 소떼가 많이 죽었을 거예요. 그때 이삭이 하나님께 삿대질 안 했어요. 아니 도와주신다 해놓고, 아니 해결해 주신다 해놓고 소떼 양떼 죽었잖아요. 뭘 먹고 살아라고 여기 멈추게 하시냐고. 그렇게 안 하고요. 복 주신다는 걸 믿고 가뭄의 땅에 씨를 뿌린 거예요. 땅이 짝짝 갈라졌는데 씨를 뿌린 거예요. 초자연적인 기적이 일어났어요. 백 배. 그 백 배가 뭘 뜻하냐면 그랄의 모든 사람이 재정을 다 더해도 이삭을 따라오지 못할 만큼 하나님이 훅 높여버린 거예요. 믿어야 돼요. 여러분, 치유해 주신 걸 믿으세요. 그러면 기도가 달라질걸요? 왜 병 앞에 두려워하고 왜 병 앞에 절절매면서 그 병을 하나님보다도 더 크게 여기고 내 앞을 가로막더니 재정의 염려가 왜 하나님보다 더 크게 느껴지느냐? 안 믿는 거예요. 이미 은혜를 주셨어요. 이미 필요를 공급해 주셨어요. 여러분, 저도 제가 처음에는 교회 물이 셀 때 교회를 떠나기 싫더라고요. 이것보다도 더 좋은 곳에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 때문에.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인가 교회 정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냥 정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예배당을 옮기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저는 봅니다. 이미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걸 봅니다. 그리고 저는 믿음으로 갈 겁니다. 믿음으로 찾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허병호 에른 예람교회 재정을 올리실 걸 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믿음으로 가자고요. 우리가 우리 인생의 원천 아니에요. 우리 삶의 힘이, 삼손의 힘이 여러분 당나귀 뼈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창조 전에 내 필요가 이미 공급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 이렇게 가자고요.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